과 고통 이제야 비로소 우리는 알았네. 작고 작은 이 세상 산이 높고 험해도.
두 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앞으로 이준석 대표 나오는 날에는 우리 저 티슈 좀 준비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네.
이걸로 닦는 거죠.
<laughs>
네. 아니 사사건건에서는 휴지를 던져줘.
저쪽에 휴지가 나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씬이 넘어갔을 때 이제 탁 토스했는데 그게 날아오는 장면이 찍혔습니다.
네.
휴지가. <laughs> 그래서
네. 유력 정치인의 눈물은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아니 진짜 궁금합니다. 유력 정치인의 눈물.
아니 뭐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고 그렇죠.
아, 이번 이준석 대표의 눈물.
이번 눈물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아 이제 그 이준석 대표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고 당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대해서 그건 뭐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 눈물의 의미도 앞으로 바뀌어질 수 있는 겁니까?
그럼요. 예, 그럼요. 예.
아.
지금 판단할 건 아니다.
아, 그럼요.
네. 눈물로 이렇게 놀리는 거 싫어요?
아니 별로요.
아, 그래요?
예.
네.
뭐 제가 그 해병대 사건 딱 얘기하면서 이렇게 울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뭐 진심이니까요, 저는.
네.
예.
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랑 또 없을 테죠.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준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언제까지 이 응석바디가 당의 분탕질하는 것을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사랑은 주는 거니까 그저 주는 거니까 슬퍼도 행복합니다.
아우, 이렇게 보니까 또 파란만장하네요. 아우, 나도 울컥하네. 네.
울컥하기보다는 안철수식 유머로 답해주고 싶었습니다.
아, 그만.
<laughs> 근데 참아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네, 네.
예.
아니, 그걸 또 왜 넣어놔가지고 영상에.
예.
네.
아니 근데 저 두 분이 그 공통점이 의외로
예.
아, 안철수 의원하고 이준석 대표의 공통점.
많아요. 그러니까 그 두 분이 다 2012년에 진짜 혜성과 같이 등장을 했고,
예.
네.
그다음에 두 분 다 상계동에서 정치를 또 했고,
예.
네.
무엇보다 프로그래머고, 네.
오, 그러네요.
그리고 신드롬을 다 만든 분들이에요, 두 분 다.
오.
그 정도면은 뭐 라이벌 의식을 가질 만하죠.
오.
뭐.
둘이 한번 안 와요.
최근에 제 고등학교 제일 친했던 친구랑 따님이 결혼하셨어요.
아, 인연이 깊다.
다섯 번째 인연.
우리 인연이 깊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정치적인 뭐 철학과 가치관이 달라서 싸우는 것처럼 안 보여서 이 싸움이 조금 약간 좀 불편한 측면이 있거든요.
예, 예. 제가 이분하고 여러 번 티키타카 했지만 제가 최대한 이게 감정 싸움을 안 가려고 그냥 뭘 톰과 제리 같은 관계 정도로 지내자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네.
톰과 제리 보면 뭐 톰을 후라이팬으로 머리 때려도 그 다음날은 웃고 있고 막 서로 그런 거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정치권에서 얽히면 돼. 저랑 홍준표 대표는 뭐 오늘 치고 박아도 내일 가가지고 전화드리고 아이고 시장님 뭐 화 푸십시오 이렇게 하고 또 하면은 돼요.
아, 치킨 드시고. 네.
근데 이분은 진짜 마음에 담고 계시더라고 모든 거를. 예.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아예 좀 불가근 불가원의 관계로.
아.
아니 근데 그 법대생들이 주도하는 정치권에 이과가 정말 없거든요. 그 둘은 아주 특별한
예, 예,
아, 소중한 자산이군요.
분들인데 서로 좀 소중하게 좀 아껴줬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예.
네, 네.
좀 저는 뭐 두 분 다 좋아하니까
네.
네.
그 안철수 좋아하면서 이준석 좋아하기가 쉽습니까 어디.
<laughs>
그게 보통 그게 어려운데 제가 그걸 하고
딱 한 명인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예, 예.
아, 그걸 해내신
있으니까
예, 예.
분입니다.
예, 그러니까 좀 하여튼 좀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예.
알겠습니다. 네. 박성민 대표를 봐서라도 잘 되기를 좀 바라겠고요.
예, 예.
<laughs> 국민의힘의 선거 참패 이후 지금 현재 수습되는 과정 어떻게 지켜보고 계십니까?
제가 비대위원 처음 했을 때요. 아까 그 자료 영상에 나왔던 비대위원 했을 때 솔직히 비대위가 뭔지 모르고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좀 우왕좌왕하고 되게 그때 그러니까 파격적이었겠죠. 근데 지금 시점에 혁신위원회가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라가 있는데 솔직히 어떤 역할을 할지 사람들이 알면 안 들어오려고 할 것 같아요. 지금 시점에서. 왜냐하면 권한과 그리고 이런 경계가 명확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들어와가지고 결말이 안 좋을 것 같거든요. 저는 아마 혁신위원장 멤버로 지원하시는 분은 정무적 감각은 좀 떨어지신 분일 거다.
왜요?
지금 하신다는 거는 그 자체로.
아, 왜 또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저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정치권에 욕심이 많으신 분들 중에서 외부 인사라고 지칭되는 분 중에 올 것 같다. 인맥이나 이런 걸 찾지 않으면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다. 김기현 대표 신뢰해야 돼요, 우선 지금은요. 나의 영역을 만들어줄 거라는 신뢰, 그리고 내 자리 지켜줄 거라는 신뢰가 있는 상황에서 와야 되는 거지.
네.
그냥 단순히 뭐 언론에 회자되는 것처럼 무슨 뭐 정운찬 총리님 같이 명망이 높은 분 이렇다고 해서 지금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당대표랑 굉장히 밀접하게 얘기하면서 메시지 조율하면서 가야 되고 그러면 아주 신뢰관계가 있는 사람.
네. 네. 아, 그 얼마 전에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이준석 당대표 시절에 혁신안을 검토할 것이다.
네.
국민의힘에서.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저는. 오, 이준석 대표의 혁신안? 그랬는데 그 이후로 바로 보도가 나왔어요. 그건 사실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당황스러운 거냐면요. 지금 김기현 대표 입장에서는 결국 용산과의 관계를 풀어나가는 게 중요한데 예를 들어 지금 대통령실에서 나오는 메시지를 거의 대행한다고 느껴지는 예를 들어 이용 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김기현 대표 체제에 대해서 이제 섭한 소리를 하기 시작하면요. 김기현 대표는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요. 곱게 물러나느냐 아니면은 싸우느냐.
네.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근데 싸운다는 표현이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공천권을 가지고 국회의원들과 연대해야 돼요. 그러면은 가장 핵심이 뭐냐면은 경선 위주의 공천을 하겠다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이 싹 김기현 대표의 방어막이 돼줄 겁니다. 그거 외에는 딱히 힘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어요. 근데 아까 말했던 최재형 혁신위의 혁신안이라고 하는 거, 이준석 대표 체제에서 만들었던 최재형 혁신위의 혁신안이라는 것이 경선 강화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검토하는 게 만약에 용산의 귀가 들어가면은 용산에서 되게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아.
언론사의 보도가 나오고 바로 부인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부인할 수밖에 없어요.
아.
부인 안 하는 순간, 이걸 검토한다고 하는 순간 누군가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아. 아.
실제로 제가 당대표 쫓겨날 때 용산에서 흘러나오는 메시지가 뭐냐면은 왜 저한테 상의도 없이 혁신위를 만들었냐 이런 거였어요.
아.
그러니까 되게 민감하게 생각합니다.
아. 지금까지 지켜보셨는데 당에 대한 응석으로 보입니까? 아니면은 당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입니까?
그 저는 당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국민의힘이나 윤 대통령이 잘 판단해야 되는데 내부 총질 이렇게 볼 수 있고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시각을 조금 바꿔서 보면 제가 이제 캠페인 전문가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캠페인 할 때 꼭 제가 말하는 게 있습니다.
네.
그 정당에도 그렇게 얘기하고 후보한테도 얘기하고 선거를 이기려면 반드시 레드팀을 둬라. 레드팀.
레드팀.
아.
레드팀을 둬라. 그리고 그 예산의 절반을 레드팀에게 줘라. 레드팀을 잘 두는 그 뭐 나라, 국가, 그 뭐 워게임 할 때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정부의 약점, 취약점을 그 지적할 수 있는 그 원래 그 레드팀이 그 내부에 잘 아는 분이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주 거침없이 하는 거고.
네.
그게 원래 악마의 변호인이라 그래서 원래 예전에 그 카톨릭에서 성인들 그거 할 때 그걸 점검하는 분 아닙니까?
네.
꼼꼼하게 이제 그런 건데.
근데 악마의 눈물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원래 근데 악어의 눈물 아니에요? 근데 나도 악마의 눈물은 어디서 나온 건가 했어, 이제 보니까.
이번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야 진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선거를 잘 못하는 팀들은 변화를 잘 못하는 팀들은 이 비판을 그 내부 총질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시각을 좀 바꿔서 아 이준석 전 대표가 우리 당이 좀 잘못돼가는 거를 굉장히 아프게 그렇게 좀 지적하는 레드팀의 역할을 좀 맡아달라.
네. 어.
또 젊은 세대고 그래서 우리하고 좀 완전히 코드가 다르고 DNA가 다르니까 그 시각에서 가감 없이 하여튼 그 얘기를 좀 목소리를 공개적으로 내달라.
네.
그럼 우리는 그럼 뭐 다 들을 수는 없겠지만 가능하면 다 좀 듣겠다.
네. 네.
그러니까 옛날엔 그런 걸 공개적으로 하잖아요.
음.
뭐 광대도 그렇고 딱 왕 앞에 가서 신하들이 말을 못 한다고요. 그러니까 대통령도 말 못, 아예 딱 그 역할을 딱 주는 거죠.
음.
당신은 당신의 뜻을 얘기하지 말고 당신의 생각이 나랑 같더라도 무조건 우리의 약점만 찾아갖고 우리 반대편에서 얘기를 해달라.
네.
그 역할을 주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말할 때 부담이 없잖아요.
음.
지금 뭐 본인들이 가서 쓴소리 하면은 뭐 선배가 가서 얘기하기도 불편하고 참모가 가서 불편하기 장관 다 불편하지만 그 역할을 원래 제가 맡았다 그러면은 그건 부담이 없잖아요. 그렇게 말하는 분은. 그 자기가 맡은 역할이 그 역할이니까.
네. 음.
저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준석 전 대표한테 그 일을 가장 잘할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일을 맡겼다. 이렇게 당과 대통령이 생각을 하면 이걸 뭐 굉장히 전화위복으로 전 활용하기가 좋다.
네.
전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만약에 당이나 용산 차원에서 레드팀의 팀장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진심으로 요청을 한다면 받을 의향이 있습니까?
제가 윤석열 대통령이랑 대선 때 캠페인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부터 당신께서는 후보고 저는 당대표인데 이 안에서 저는 당선을 위해 제가 쓸 수 있는 모든 제가 아는 수단과 방법을 쓰겠습니다. 당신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건 의심치 말아 주십시오 그랬어요. 직접 한 말입니다. 근데 의심하니까 이꼴 난 겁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이 말 하는 게 뭐냐면요. 아까 박성민 소장님 말씀하신 게 대부분의 예를 들어 보안 기업이나 이런 데 보면은 우리 보안 잘 돼 있는지 보자 그러면은 화이트 해커를 고용해가지고 뚫어보죠 한번.
음.
그 뚫리면 이제 그 보안점을 찾아서 개선하면 되는 건데 이번에 국정원이 선관위 한번 해킹 시도해봤더니만 뚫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선관위 되게 싫어하죠.
네.
예, 우리 쪽팔리게 뭐 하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해돼요. 지금 왜 지금 국민의힘의 사람들이 내부 총질이라 그러고 이렇게 하는지 알겠는데 지금은 힘의 불균형이 명확한 상황 속에서 제가 그럼 당신들 지금 뒤에 이런 문제 있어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개선점이 받아들여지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묻고 넘어가죠. 당장 이번에 강서 보궐선거 때도 저는 앞에서는 선거 패배가 우려된다고 이야기했지만은 뒤로는 심지어 캠프의 선대위원장한테 지금 젊은 세대 공략하려면은 이러이러한 공약들을 내야 됩니다라는 거를 직접 전화로 몇 번 전달했어요.
오, 그래요?
적어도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 이렇게 선거 예측에 대해 가지고 냉정하게 하긴 했지만은 뒤로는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라는 것을 알고 대응해야 되는데 혁신의 시작은 이준석 제명입니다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아, 그거 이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박자가 안 맞으니까 이 화이트 해커짓도 뭔가 서로 의안상한다는 게 있어야 하는 거지.
<laughs> 네.
근데 제 눈에는 가장 적임자인 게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해 안 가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뭐 상담소장이라고 이렇게 정치 컨설턴트라고 이렇게 앉아 있긴 하지만 저는 사실 정당 경험도 없고 선거 출마 경험도 없고 당연히 입법부 국회 경험도 없고 행정부 경험도 없고 청와대 경험도 없는 사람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정치를 설명하는데 한계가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 민심을 좀 쫓고 민심을 해석하는 이제 그런 일을 쭉 해왔던 사람인데 이준석 전 대표는 정당의 대표도 지냈고 선거도 출마를 여러 번 해봤고 그렇기 때문에 캠페인 전략 이런 걸 잘할 뿐만 아니라 전 대표였기 때문에 당에 대한 그 선거를 이긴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를 직접 그 치러본 분이기
네.
네.
때문에 그 경험이 아주 있죠. 더군다나 지금은 그 20, 30대가 디지털 세대가 캐스팅 보트를 진 그런 선거로 지금 이미 넘어와 있어요. 그리고 선거 방식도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넘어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적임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고 저는 보는데 당에서 대통령도 그렇고 다 있다고 보는데 그걸 다 좀 제거하고
네.
네.
누구한테 일을 맡겼을 때 우리 당이 보수가 나가야 될 그 방향에 대해서 가장 아프게 지적하고 할 수 있느냐라고 찾으라 그러면 저는 이준석 대표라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소장님께서는 굉장히 중요한 인재다.
네.
국민의힘에게 이렇게 평가하셨는데 당내 평가는 좀 달라 보입니다.
레드팀을 맡겨도 된다. 예. 아, 오늘 김민수 국민의힘 대변인이 해결책을 하나 내놨는데요.
달라.
일단 변해야 되는 건 이준석 대표다. 배신의 아이콘도 이준석 대표다. 지금 의미 없는 비판을 계속한다 그러면 이거는 보수를 넘어서 중도에까지도 이때까지 이준석 대표의 스마트한 이미지까지도 분명히 훼손될 것이다. 그래서 그만했으면 좋겠다. 3에서 4% 플러스 될 거라고 봅니다.
만약에 이준석 대표가 나가서 유승민 의원하고 같이 신당을 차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신당이 영남권에는 영향이 안 미칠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수도권에서는 국민의힘 후보를 떨어뜨리는 엄청난 파괴력을 가집니다. 그 신당발 후보들이 누구 표를 가져갑니까? 우리 표를 더 많이 가져가죠.
네, 와, 또 울기 직전이거든요, 지금.
왜요?
네, 당내에서도 평가가 극명하게 갈리는 것 같아요. 이준석 대표가 당에 있는 게 손해다, 나가는 게 손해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글쎄요. 그건 뭐 제가 판단할 일이 아닌 것 같고요. 각자 자기 상황에서 맞는 말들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김민수 대변인은 제가 예전에 당대표 할 때 저분이 성남시장 나갔었는데 그 다음에 당협위원장 복귀하는 거를 제가 막았어요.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관계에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아니, 그거 왜 막았어요?
예? 아, 좀 부적절하다 생각했으니까요.
아, 그랬습니까?
당대표 그런 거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랬고, 그래서 뭐
아, 그래요? 아, 구원이 있군요. 아니, 근데 큰 정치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개인적 감정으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분당을이라는 곳은 서울의, 아니, 수도권에 있는 여러 지역구 중에 지금 안철수 의원이 안 내놓으려고 하는 분당갑보다 더 좋은 곳입니다. 최소 5% 10%가량 득표가 더 나오는 곳이에요. 그러면 그 지역에 누구를 우리 당의 후보로 선임하느냐 아니면 당협위원장 선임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당무입니다. 그리고 저분이 서울 성남시장 나가려고 먼저 던지고 나가신 거예요. 근데 제가 다시 재임명하는 절차를 밟지 않겠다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당무의 선에서 제가 제 권한을 가지고 한 거고요.
네.
저분은 대변인의 권한으로 당의 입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게 당과 상의되지 않은 것이라면은 대변인이 저렇게 말해도 되나요, 저거는? 예.
아, 상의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까?
제가 지도부에 확인해 보니까 되게 당황해서 조치를 하겠다고 하던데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어떤 조치할지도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두 분의 뭐 관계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laughs> 많이 당황하셨어.
저는 아주 굉장히 놀라운 얘기를 하신 거예요, 저분이.
네. 예.
저 얘기는 이제 이준석 당대표를 쫓아내면 그만두게 하면 지지율 올라간다. 할 때하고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했잖아요, 그렇게. 그래서 왔잖아요, 지금까지.
음.
그러니까 저 얘기는 대통령 선거 직후에 그 대통령 선거 때 이준석은 선거에 방해가 됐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준석 대표를 내려오게 하면 그만두게 하면 당 지지율 올라갈 거다. 이렇게 했는데 좀 그때도 계속 반대를 했어요. 왜 그렇게 되지 않는다. 선거연합을 깨면 안 된다. 자기가 앉아있는 책상 다리를, 의자 다리를 자기가 왜 톱으로 자르냐.
음.
바보 같은 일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 쭉 와서 요번에 그 강서구청장에서 그 모든 거에 대한 그 종합평가가 나온 겁니다.
아, 종합평가.
예, 종합평가 나온 거니까 그러면 아, 우리가 오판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일이지. 이준석 대표가 국민의힘에 있기 때문에 지지하고 싶은데 지지하지 않는 분이 남아있다니 전 놀랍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얘기는 이제 이분이 나가면 그제서야 아, 내가 이제 이준석 나간 저 정당을 지지해야 되겠다. 그분들은 그런 강서구청장 선거 때도 투표장에 안 가고 이준석이 이 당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인식은 적어도 공당의 대변인 정도가 되는 분이 나와서 그 얘기를 하려면 객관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음. 아.
네, 네.
그리고 그렇게 할 거면 당장 제명하고 쫓아내면 되죠. 그럼 총선 이길 텐데 그렇게 그때 윤상현 의원이 그렇게 안 될 거다. 그러니까 어쨌든 그 이준석 대표가 나가서 당을 만들든 어쨌든 다 나가면 그거 자체로 당에 좀 손해일 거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인 분석인데 김민수 대변인이 무슨 어떤 근거로 말씀하신지 모르지만 제가 보기엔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 얘기는 좀 그 윤상현 의원의 말이 맞고 김민수 대변인의 말이 좀 틀렸다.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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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제가 예, 아주 짧게 정치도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단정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레드 팀장을 맡더라도 좀 이렇게 사랑스럽게 좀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준석 대표가 좀 사랑스럽게.
그렇죠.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좋죠.
아, 그게 좋겠죠.
예, 그렇죠. 예.
사랑스럽게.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근 한 20년간 본 정치인들 중에 정치적 감각이 가장 뛰어난 분이고 메시지 전달 능력 뛰어나고 비유 이거 뛰어나고 이제 이런 것은 제가 다 인정을 하고 그래서 사실 제가 뭘 상담하고 뭘 조언을 해드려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다만 이제 조금 상대에 대해서 우리가 분노하고 비판하는 건 좋지만 예, 조롱과 경멸은 조금 도움이 안 된다.
네. 아, 조롱.
제가 이제 그 얘기를 2000년 대통령 선거를 보면서 했는데 그때 노무현 후보는 이회창 후보에 대해서 이제 분노했는데 이회창 후보로 상징되는 그분들은 이 노무현 후보를 좀 경멸했다.
아.
참 그게 이제 패인 중에 하나라고 봤기 때문에 좀 정치는 좀 8분의 6박자로 하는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다. 8분의 6박자가 강약약, 중강약약이거든요. 그러니까 못 박을 때 우리 그렇게 박잖아요.
네네. 예.
강강강강 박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리듬을 좀 탔으면 좋겠다 하는 아쉬움은 제가 있습니다.
이 컨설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100% 동의하고요. 근데 저는 제 삶의 원칙이 맞으면 때린답니다.
오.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저는 잘 보십시오.
아, 좀 그만해요, 그거.
최근에 저한테 뭐라고 했던 사람들은 먼저 다 저 때린 거예요.
예.
보면은. 저분도 지금 갑자기 저 때린 거 아닙니까? 제가 신당한다 했습니까? 안 했거든요. 갑자기 급발진해서 이제 가상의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이준석이 나가면은 우리한테 도움될 거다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또 어떤 분은 선거 끝나고 나가지고 선거 패배의 원인으로 이준석을 안 쫓아내서 그렇다 이런 건 자기들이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 원칙이 뭐냐면 가만히 있는데 때리면은 저도 반응 안 할 수가 없다. 이것도 참으라는 분이 있지만은 저는 이 참는 시나리오로 갔을 때 어떤 결말이 나오냐면 이 당에서는 그게 유승민 시나리오예요.
네. 네.
나는 저급과는 상대하지 않겠다 해가지고 하는데 유승민 의원한테 배신의 아이콘이라는 명칭을 띄워가지고 야, 유승민은 때려봤는데 아무리 반응 안 하더라 우리한테.
아.
그럼 신나게 때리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깨진 유리창 이론이 동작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보세요. 김민수 대변인 표현해 보면은 이준석이 배신의 아이콘이래요. 정확히 뭘 배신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게 뭐냐면요. 세트로 다 나오는 겁니다. 내부 총질, 배신의 아이콘 무슨 뭐 이런 게 그냥 아재 상투화된 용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게 그냥 트렌드가 된 거기 때문에 이거는 꺾어놔야 됩니다.
네.
이거는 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하시는 게 이제 이준석 다움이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지 인정하고 제가 이제 이준석 대표를 보면 어떤 걸 느끼냐면 그때 뭐 어느 방송에서 제가 비유를 좀 했는데 2차 세계대전 당시에 그 전차부대를 이끌었던 조지 패튼 장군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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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조지 패튼 장군이 아주 좀 뭐 개팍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합참에서 싫어했죠 다. 근데 야전에 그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야전을 맡길 사람은 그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네.
이제 아이젠하워가 어쨌든 총사령관이니까 내가 어쨌든 컨트롤 하겠다 해서 그거 시켰고 맡겼는데 그 뭐 전쟁에 뭐 아주 뭐 개팍한 게 드러나는 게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근데 전쟁 잘합니다.
네.
그랬는데 이제 전쟁 끝나자마자 이제 쫓겨났죠. 예, 그런데 이제 그런 뭐 이준석 다음은 제가 존중하는데 예.
네.
그냥 윤석열 대통령이 아이젠하워가 아닌 겁니다. 네.
예.
<laughs>